공정과 상식. 현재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열망하는 시대정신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지 각종 사고와 사건이 발생하기 마련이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모두가 공감하고 동의할 만한 합당한 처분이 따라야 하죠. 하지만 현실은 우리들의 바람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법입니다. 이는 우리들이 사랑하는 스포츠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스포츠 분야에서 각종 비위가 발생했다면 관련 규정에 따라 스포츠윤리센터는 스포츠 분야 인권침해 및 비리 신고 사건을 접수 처리한 후 해당 민간체육단체에 징계를 요구해야 합니다. 이 경우 민간체육단체는 스포츠윤리센터의 징계 요구에 부합하는 징계 처분을 해야 하지만 그보다 경미한 처분으로 끝나거나 징계 결정을 지연하는 등 불합리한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피해자들은 가해자와 분리되지 못하고 선수 생활을 이어간다거나 은퇴까지 하는 경우도 있고, 가해자들이 같은 부조리를 또다시 저지르는 등 악순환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체육단체의 미흡한 징계 처분, 징계 처리 지연 문제는 도대체 왜 반복되는 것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 주요 민간 체육단체의 법제상벌위원회 운영 등에 있어 불합리한 요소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 민간 체육단체의 징계 심의, 의결 관련 규정에서 위원회 위원 구성 시 민간위원에 대한 자격 요건을 설정하면서도 그 요건을 구체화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명확한 자격 요건이 민간위원을 구성할 때 공정성을 저해할 우려가 있는 것이죠. 관련 규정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징계의 정도를 위반 행위별로 규정하고 있는데 위반 행위별 징계 기준이 모호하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징계 기준이 징계 혐의가 인정되나 극히 경미한 경우, 경미한 경우, 중대한 경우 등 추상적이거나 포괄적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 위반 행위별 주요 혐의 내용이 혐의 금액이 3천만 원 이상이거나 2년 이상 상습적인 경우 등으로 포괄적으로 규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러면 과연 공정하고 명확한 징계 수위를 정할 수 있을까요? 징계 규정 운영에서의 불합리한 요소는 더 있습니다. 심지어 시도 종목단체 임원에 대한 징계를 해당 시도 종목단체가 직접 관장하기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셀프 징계 평가가 가능했고, 뿐만 아니라 채용 업무와 관련된 비위 행위를 한 자에 대해서는 징계를 감경할 수 없도록 하는 감경 제한 규정이 없어 채용 과정의 공정 문화를 저해한다는 문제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징계라도 이루어진다면 다행입니다. 만약 민간체육단체가 경미한 처분을 하거나 징계 요구 결과를 통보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를 바로잡을 수단이 없는 실정입니다. 때문에 금품수수, 예산횡령 등의 범죄를 범하여서도 해당 직위를 계속 유지하거나 솜방망이 처벌로 무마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하고, 징계 요구건 중 징계 결과가 늦게 통보되거나 징계 요구에 대한 처리 결과를 통보하지 않는 사례도 빈번했습니다. 실제로 국민권익위가 관련해서 실태조사를 한 결과 2020년부터 지난 3년간 징계요구건 224건 중 체육단체 징계 결과 통보건은 99건인데 이 중 9건은 결과 통보까지 1에서 2년을 소요하는 등 상당한 지연 통보를 하였고, 21년 요구건 중 6건, 22년 요구건 중 26건은 징계 요구에 대한 처리 결과를 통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국민권익위원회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먼저 징계 심의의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민간위원의 자격 요건을 구체화하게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법률 전문가는 변호사 자격 취득 후 5년 이상의 실무 경험이 있는 사람, 체육 전문가는 스포츠 분야 10년 이상 종사자만 위촉될 수 있게 말이죠. 위반 행위별 징계 기준도 세분화하고 명확화하도록 했습니다. 관련자가 금품을 요구한 경우 혐의 금액이 500만 원 이상이면 자격정지 기간이 5년에서 10년, 500만 원 미만인 경우는 자격정지 5년 이하의 징계를 주는 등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양형 기준을 정해야 재량에 따라 주던 징계를 최소화할 수 있지 않을까요? 또한 정실주의, 셀프 징계 문제를 막기 위해 민간 종목 가맹단체의 산하단체 임원 비위 사건은 직속 상급단체에서 관할하도록 규정을 만들게 하였고, 공정채용 문화를 위해 채용 비리를 저지른 경우는 징계 감경을 하지 못하게 막는 등 규정을 강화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징계 처분이 의도적으로 지연되는 것과 부적절하게 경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각 체육단체는 3개월 이내에 처리하도록 기한을 설정하고 상위기관에 보고 및 설명하는 것을 규정화하도록 하였으며, 설명 시 불기소 처분 통지서, 판결문 등과 같은 근거 자료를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이외에도 신고자 비밀보장 의무 예외 규정 신설, 징계 요구 관련 자료 제공 방식 개선, 사회적 책임 확보를 위한 경영공시 항목 확대 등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여 문화체육부, 대한체육회, 대한장애인체육회, 스포츠윤리센터에 권고하였습니다. 국민권익위의 제도 개선 권고안에 대하여 대한장애인체육회는 법제상벌위원회 운영 규정을 개정하여 민간위원 자격을 구체화하고 징계 기준 세분화, 징계 감경 제한 사유를 확대하는 등 이행을 완료하였습니다. 국민권익위는 지속적인 이행관리를 통해 아직 권고안 이행을 완료하지 못한 기관에 대해 이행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스포츠를 위해 이상 권익위였습니다.